그게 뭐가 필요해 그게 뭐가 소주 뭐가 저기에... 와... 맛있네, 나도... 아, 자, 하나씩 받아. 애들이 아침을 너무 한참 켜먹어가지고, 약간 늦은 아침 같은? 근데 이거 세라믹칼이 조금 장난감칼 같아가지고 가벼 워막 쓰긴 좋은데 채썰 때는 좀 너무 가벼우니까 힘드네.

아 너무 커. Can I help you cook? Cut in half. 아 요만한 사이즈로 yeah. 이렇게 잘라줘. 슬타야 찾아가지고 그러면. Okay. What is t h s Mom, look at s e a s this, Mom? So smells gross. i s nice and sharp. Is i sharp? I want some meat too. 먹어봐. 싱거우면굴 소스 더넣어 Let me mix everything first. Mm. You're m a d a g o c I t r o r o u r o t my bad a i n g o i not g o i to t 이 뭐가 필요아? 그게 뭐가 서주 필요하... 뭐가, 소주... 뭐가 저게? 아, 그게. 나뭐 들어오고 믹싱에 대해 얘기는 뭐는 i try to m a k that. He said it as a hmm. There. My number one homemade food. And also can o I can I cook too? 안 공골. 안 제육볶음. 응. Hmm. 알았어. I was s e l f c h l y b e t to a gang of hobos. <laughs> 아 진짜 뜨겁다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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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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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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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왔습니다 대충 여기는 아시아마트가가지고 이거 한국거 좀 사왔어요 두부 다 먹어가지고 두부사고 만두사고 콩나물사고 양배추 후추 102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유부초밥 할 거예요. 이게 어제 그 양배추 삶고 남은 건데 얘도 같이 그냥 밥에도 넣어서 유부초밥을 삶고 밥에다가 넣어버릴 거예요 양배추 오~ 뜨거워 후드드드드 아, 뜯어서 이따가 섞을게요. 이거 거의 뭐 중독처럼 먹고 있어요. 냉이가 좋아서. 전장찌개는다 했고요 이제 유부초밥 마르면 끝. 이제 안자요 나는 이거 좀 먹고 좀 봐요. 이거는 아침. 아구들이안 먹어 밥을. 엄청 맛있겠다. 오김치 너무 맛있고. 나도 Friday. 야. What w a s t wasn't Friday like one day ago? Today's Thursday. 써 But time flies by so fast. 야, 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냐? 아. 빨리 그냥 아무나 들면 돼. 또 갈아 수록. 응. 맞어. This twin. 또 엔. 일단 다 써야지. 서로. 된장찌개. <목소리도> 된장찌개. 아지뭐 하지?

스테이크 먹으러 가는 소나이 well, 어때? Though, there, right? yeah, really like mm -hmm. 너 아까 낮에 안 나도 봤지 낮에 엄청 르게나어 모르게. 나도 모르 이제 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거 아니야? 야, yeah, 이거 안 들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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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들었 이거 안 들었다. 야, 이거 안 들었다. 야, 이거 안 들었다. 야, 이거 안 들었다. 야, 야, 이거 안 들었다. 야, 이 이거 안들었거 야, 이거 이거 안 들었다. 야, 이거 안 들었다. 야, 거 야, 이거 안 들었다. 야, 이거 안다 이거 완전 현지인 아니 그냥 나쵸 근데 좀 작다 원래는 이렇게 큰데 왜 이렇게 작은지 좀궁금 이렇게 녹색 나쵸를 사용 나쵸를 사용하는지 궁금 맛있다 맛있어 똑같은 이유로 왜 이렇게 녹색과 빨 나쵸를 사용하는지 궁금해 왜 녹색과 빨간 나 먼저 설렁탕 락게 이거 먼저 허블락게. 같이 넣어 줄게요. 이면 나오죠. h s the burger? You haven't tried the burger yet. waiting for the I'm w i t i n g Waiting h a t 처음에 맛있어? 그래서. 그래 h a t 야, 저. 약관은 팁까지 138을 나왔습니다. 자, 하나씩 받아. 땡큐. 하고 보이지? 유세요. 땡큐. 자.